아, 뭐야 이것들. 안 되겠다. 이거 내려야겠다. 민간인 구해줍시다. 어우! 뭐야, 왜 죽었어 얘? 내가 안 죽였는데? 내가 죽였나? 제가 죽였어요? 미안하다. 구해주려고 내려왔는데 미안하다. 아, 말하니까 아, 이 짬타 언니하고 손희쇼 닉네임만 보니까 또 가고 싶어. 나 정말 어제 너무 즐거웠어. 정말 간만에 정말 마음 맞는 사람들 만나서 이것저것 이야기하고 너무 즐거웠어. 나 또 갈래. 다시 가야겠어. 정말 나 다시 돌아가고 싶어. 어제 언니가 자고 가자고 할 때 그 말을 들을 걸 그랬어. 어제 그 말을 들었어야 됐어. 아, 나 내가 왜 아, 아, 어, 정말 말을 들을 걸. 뛰어내려도 괜찮나? 피 따나? 한 번만 해볼까? 어, 안 되네. 그런 거 확인 안 되네. 궁금했는데. 한번 해봐야지, 지금. 뭐야. 저 높이가 별로 안 높았는데 죽었어. 제거. 안함. 응? 이것도 지워야겠다. 제거. 어, 배우님 칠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지워. 그리고, 그리고
올라가는 건 것 같은데?
아, 이거 타고? 어디로?
어어어 여기 여기 내가 있는 거 저 위에 위에 봐봐.
갖고 왔어.
위에 환풍구 있잖아. 아니 위에 봐봐.
아, 뻥!
위에. 아니 <laughs> 진짜 진짜.
아, 안 되네.
아니 탈옥을 하자는 거야 말자는.
됐어. <laughs> 났음.
아 정말 이거 이거 탈옥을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.
아, 환풍기 앞에 나가.
저 사람 이거 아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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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어.
아, 환풍기.
이거 내가 사람을 잘못 봤네. 이거 사람을 잘못 봤어.
가자. 올라가자. <laughs> 나, 난 좀 천장에 있는 줄 알았네.
사람을 잘못 봤네 내가.
잘한다. 잘한다. 우리 아저씨. 렐라 오빠, 내가 롤 개 못한다고 내가 개 뭐라 했거든, 전화로.
니 롤 개 못하잖아 막 이러면서 왜 이렇게 잘하는 척하냐 이러면서 내가 개뭐라 했거든요. 니 혼자 힘으로 내가 골드 가면 십만 원 준다 내가 이랬더니, 아, 그럼 자기가 그러면 진짜로 해가지고 골드 가본다고 골든가 플랜가 간다고 어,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롤하는 거야. 내가 그 가면은 십만 원 준다 해가지고 처음에는 아, 안 한다고 하다가 내가 계속 봐봐 쫄아가지고 안 한다고 쫄았지 쫄았으니까 못하는 거지 막 계속 이랬거든. 그랬더니 아 그럼 해 해 내가 보여준다 보여줘 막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방송에서 계속 롤하더라고. <laughs> 아 근데 절대 못 가. 절대 절대 못 가. 내가 봤을 때. 못 가니까 내가 건 거지. 갈 수 있었으면 안 걸었지. 죽어도 못 가 진짜로. 어. <laughs> 다저지 피지컬이다.
나 피 일 남았어. 어, 뭐야?
이리 와.
왜 쏠 거야?
잘 죽어라.
진짜 나 쏠 거야?
Your summer holidays, la la la, shut the holiday, boom.
진짜로 쏠 거야? 진짜로 쏠 거야? <laughs> 진짜 노리는 거 봐. 진짜 쏠 거냐고, 언니. 다시 생각해봐.
행복했다.
와!
Fucking one cent. 배신자 녀석. 죽어. 이 쓰레기 같은 자식. 난 널 믿었어. 나는 널 친구처럼 생각했어. 정말 내 피를 나눈 친구처럼 생각했어.
나는 언니를 절대
이 개자식.
쏠 생각이 아니었는데.
아니, 넌 처음부터 총을 바라보고 있었어. 그건 바로 쏘겠다는 너의 의지를 나타내는 거야. 난 너의 눈빛을 읽었어. 저 총을 집어서 이 녀석을 잡아야겠다, 죽여야겠다라는 너의 눈빛을 읽었어. 이 더러운 자.
아, 반반 하려고 했는데.
어, 이 새끼.
반, 반반 꿀꺽 하려고 했는데.
Here you go. Good job, Vincent.
어? 어?
I'm sorry, Leo.
어? 야! 야, 원센트.
뭐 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, 언니? 뭐 다 비즈니스로 만난 관계가 이렇지. 요 정도 설마 나에게 너무 믿은 거 아니에요? 우리에게 의리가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 아니겠죠? 모든 건 다 비즈니스인걸.
이 원센트 이 개자식. 개새끼 원센트.
여자한테 차였어요 우우.
축하드립니다. 솔로 천국, 커플 지옥. 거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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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평소에 트둥이로 돌아오라고. 아이 그러면 여자친구 사귀면은 돈 나가. 어? 자기 개발 못해. 싸워. 감정 소모돼. 얼마나 불편한 게 많은데. 어? 어? 솔로면은 집에서 돈 아낄 수 있고 안 나가도 되고 귀찮을 때 방송 볼 수 있고 자기 개발할 수 있고 얼마나 좋은데.
트수들 미래 와이프 주말 동안 남친이랑 일박 이일 여행 갔음.
야! 나쁘네. 그런 말 왜 해? 어? 왜, 왜 이런 말 왜 해? 어? 아, 결혼은 시켜줘서 고맙다고? 아. <laughs> 나는 막 다들 막 너는 정말 나쁘다, 뭐 못됐다 이럴 줄 알았는데 다들 막 결혼은 시켜줘서 고맙다고. <laughs> 잘 놀다 무슨 무슨 아 진짜 웃겨. 아 진짜 웃겨. 아 그래, 잘 다녀와. 잘 다녀와. 그럼 많이 놀아야지. 그럼 그럼.
We bop and bippity hop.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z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s.